자, 이제 개포로 가봅시다. 개포가 지금은 살기 좋고 인기 있는 지역이 되었지만 예전에는 사실 반포와 비교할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개도 포기한 동네라고 해서 강남 내에서 소형으로 구성된 저층 주공아파트 밀집 지역이었습니다. 그러한 개포동이 지금은 재건축이 되면서 개포동 무시했던 사람들을 당황시킬 정도로 큰 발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개포동, 반포동을 잘 봐야 되는 이유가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기 때문이에요. 개포동, 반포동에 살거나 투자할 수 있으면 좋습니다. 하지만 정말 극소수만 가능하잖아요. 너무 비싸니까. 하지만 우리가 이 쌍포의 사례를 보면서 적용할 수 있는 다른 단지들이 있습니다. 반포가 비싼 곳인데 더 비싸지고 개포는 비싼 동네가 아니었는데 이렇게 부촌으로 바뀌는 이유가 뭘까요? 서울 안에 이미 조성된 택지지구에서 재건축을 한다는 공통점, 애초에 입지가 좋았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럼 이런 곳이 서울에 또 어디가 있을까요? 대표적으로 목동과 상계동입니다. 여기도 비싸죠. 하지만 더 비싸질 것이고요. 이곳과 비슷한데 조금 더 저렴한 동네로 아래로 또 찾아보면 돼요. 자, 지도를 보면서 볼게요. 개포동 위로는 대치동, 도곡동, 삼성동이 있습니다. 대치동 오래된 아파트에 있는 분들이 개포동 새 아파트로 많이 이사들 오고 계시죠. 대치동 학원가 접근성이 좋은 아파트는 물론 학원가가 위치한 대치동, 역삼동, 도곡동이고 그 다음이 개포동입니다. 왼쪽으로는 양재동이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일원동이 있는데 보통 일원동까지도 개포 택지지구로 봅니다. 탄천 너머로는 잠실이 있습니다. 아래쪽으로는 다 산입니다. 구종산, 대모산이 있어요. 교통, 학군, 환경, 편의시설 보겠습니다. 교통. 교통은 사실 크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지하철 교통이 강남의 다른 지역에 비해서 좀 불편한 게 사실입니다. 개포 일, 이, 삼, 사 단지 재건축이 사실 메인인데요. 이쪽에 지하철 교통이 부족해요. 분당선이 있지만 편리해 보이지 않고 위례 가천선이 지날 것이라는 계획은 있지만 한참 걸릴 것입니다. 하지만 수서역 접근성이 매우 좋고요. 양재대로를 끼고 있으니 나름 좋은 면도 있습니다. 다만 반포에 비해서는 교통은 좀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습니다. 학군. 학군은 매우 좋습니다. 예전에 개포는 소형 주공 아파트니까 학군이 안 좋았던 거고요. 이제 새 아파트로 바뀌면서 입주민들이 새로 들어오면서 학군은 벌써 매우 좋습니다. 특히 대치동 학원가 접근성이 좋아서 대치동 학원과 가깝고 새 아파트의 대단지 그리고 택지지구 원하시는 분에게는 개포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개포동의 최대 장점이 이거예요. 대치동 학원가 찾는 이들이 수요가 끊이지 않으니까 개포동의 인기도 계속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학군은 아무래도 개포가 반포보다 우위에 있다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환경. 단지 뒤쪽으로는 대모산, 구종산이 크게 자리 잡고 있어요. 산세권이라는 말을 하더라고요. 산을 좋아하는 분들은 뭐 좋을 것 같아요. 단지 위쪽으로는 양재천이 있어서 역시 산책하거나 운동하기도 좋습니다.
편의시설. 편의시설은 삼성동의 코엑스나 잠실의 롯데몰 등이 근거리에 있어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은 삼성 서울병원이 있습니다. 아파트 단지를 살펴보겠습니다. 개포 시영을 재건축한 개포 래미안 포레스트가 있습니다. 약간 모양이 좀 길쭉하게 단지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개포 일 단지를 재건축하고 있는 개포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좋은 단지인데요. 참 부르기가 너무 힘듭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왜 이렇게 아파트 이름을 길게 짓는 것일까요? 부르기 편하고 쓰기 좋게 좀 짧은 이름으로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개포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는 지금 공사를 열심히 하고 있고요. 조금 있으면 이제 입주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으로 개포 이 단지 재건축한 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가 있고요. 개포 공원을 넘어서 개포 삼 단지를 재건축한 디에이치아너즈힐이 있습니다. 현재 열심히 공사하고 곧 입주를 할 것 같은 개포 사 단지를 재건축하고 있는 디에이치자이 프레지던스. 그 위로는 중층 주공 아파트들이 있어요. 개포 오 단지, 육 단지, 칠 단지입니다. 저층 주공 아파트가 이번에 싹 다 재건축이 되었으니까 다음은 중층 주공 아파트 차례죠. 하지만 우리가 잠실의 사례, 뭐 다른 쪽의 사례에서도 봤을 때 저층 주공 아파트는 조금 상대적으로 쉽게 재건축이 진행이 돼요. 하지만 그 다음에 중층 주공 아파트가 재건축 되기는 물론 되긴 되겠지만 조금 더 텀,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잠실 저층 주공 아파트는 엘스 리센츠 트리지움으로 레이크 팰리스로 다 바뀌었잖아요. 하지만 중층 주공 아파트 잠실 오 단지는 아직도 진행 중이죠. 이런 거 봤을 때 개포 중층 주공 아파트들도 조금 시간이 많이 걸릴 수가 있겠구나 라는 거를 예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영동대교 건너편으로는 디에이치자이 개포가 있고요. 이런 동이지만 개포 택지지구에 속하는 래미안 개포 루체 하임이 있습니다. 개포동은 지구단위 계획으로 체계적으로 살기 좋게 개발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완성될 때까지 계속 재건축이 진행되며 인기를 끌 수 있는 지역입니다. 자, 이번에는 강남 안의 신도시 두 곳, 쌍포, 반포와 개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